자, 친구들 안녕. 자, 기본다지기 하도록 할게. 자, 곡선 얘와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래. A는 4하고 8 사이래. 자, 그럼 일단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를 일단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16 플러스 4A 이렇게 되니? 묶어놓고 이제 인수분해를 하려고 하는 거지. 마이너스 X 4 넣으면 0 되지? 마이너스 4 그러면 X, 자, 얘가 4a가 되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되나? 한번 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A하고 4A, 그지? 그 다음 플러스 4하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는구나. 됐지? 그러면은 우리 절편 알잖아. 절편. 절편. A 마이너스 4는 0보다 커. 그지? A 마이너스 4는 0보다 커. 그런데 4보다는 작지? 당연히. 그지? A 마이너스 4가 4보다는 작아. 뭐 이렇게 되겠네, 그래프가. 자, A 마이너스 4가 되겠고, 얘가 4가 되겠네. 그지? 애가 제일 커봤자, 7이 돼봤자, 어? 3 정도 되잖아. 무조건 작을 수밖에 없지. 그 다음에 얘는, 그지? 0 넣었을 때 16-4a네? 됐지? X축 및 Y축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서로 같대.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대. 그럼 뻔하잖아. 인테그랄 0에서 4까지, 0에서 4까지. 맞니? 0에서 4까지. 얘 정적분한 값이. 얘 정적분한 값이 0 되면 되지 뭐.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세제곱 플러스 2분의 a에 x제곱 플러스 16 마이너스 4a x 대 0하고 4. 자, 됐니? 자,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에 16, 64 플러스 16이니까 8a. 그 다음에 4를 넣으면 64 마이너스 16a equal 0. 마이너스 8a 넘어가면 8a 그러면 자, 64에서 3분의 64를 빼면 64로 묶을까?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3분의 2잖아. 3분의 128, 3분의 128 이렇게 돼? 됐니? 그러면 8로 나누면 자, 128하고 yes, 8 나눠볼까? 128 나누기 8, 8이랑 8, 48이지? 8, 6. 오호, 얘랑 16이랑 따라서 3분의 16이 되겠네. 알겠지? 너무 특별히 어려운 거 없어. 인수분해만 하면 되는 문제. 자, 그 다음에 2번. 오른쪽 그림 같이 구간 0하고 2에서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얘와 x축 및 y축 및 x는 2로 둘러싸인 세 도형의 넓이 S1, S2, S3. 근데 S2는 S1 더하기 S3래. 됐니? 그러면 이 넓이랑 얘 넓이랑 같으니까 결국은 이거, 이거, 이거 정적분으로 다 더하면 0이겠지? 그지? 그래서 integral 0에서 2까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 dx는 0 되는 거지. 왜냐하면 S2는 마이너스 S2 더하기 S1 더하기 S3는 0이야. 왜? S2는 S1 플러스 S3니까. 그지? 그래서 3분의 1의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인데 0에서 2, 3분의 8 마이너스 4 더하기 a가 0. 얘는 마이너스 3분의 4지. 3분의 4로 넘어가고 3분의 2가 되겠네. 근데 12a니까 1, 4, 2, 4, 8이 정답이 되겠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곡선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s1, 얘와 얘로 둘러싸인 도형 넓이 s2 각각 구해야지 뭐. 그지? 각각 구하면 얘는 어떻게 되니? 자, x제곱 마이너스 1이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1, 0, 1. 그리고 뭐니 얘가? 기함수 원점 대칭이지? 기함수 원점 대칭이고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됐니? 자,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원점 대칭이니까 사실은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해줘도 돼. 기함수 원점 대칭이지? 하. 그래서 그냥 요거만 해주면 돼. 양이니까. 두 배에 마이너스 1에서 0, x 세제곱 마이너스 x dx. 알겠지? 그냥 양인 거 이것만 계산해서 두 배 해주면 돼. 얘는 4분의 1의 x 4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1에서 0. 자, 0 넣고 마이너스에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구나. 됐니? 그럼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4분의 1 2분의 1. 자, S1은 2분의 1이 되겠고, 됐지? S1이 2분의 1이 되겠고, 그 다음 요 녀석 x제곱 마이너스 x네. 0하고 1이잖아. 그지? 자, 요렇게 되네. 이거는 공식 바로 쓰면 되지? 6분의, 그지? 넓이니까 절대값 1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한 6분의 1이지? S2는 6분의 1. 6분의 1에서 얘를 빼면 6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은 6분의 1에서 6분의 3을 빼면 마이너스 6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네. 됐니? 쉽게 쉽게 가자. 기본적인 건 쉽게 쉽게 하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오른쪽 그림 같이 곡선 y는 이거 있는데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6이래. 자, 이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래. 이건 너무 쉽지? 왜냐면 요 알파를 놓고 여기 베타를 놓고, 자, 여기 y는 5야 얘들아. Y는 5야. 됐니? Y는 5. 그러면 연립하면, 물론 평행이동해도 같은 개념이야. 연립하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마이너스 5는 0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 선생님이 알파 이렇게 놓을게. 됐지? 자, 얘하고 얘 연립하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 그럼 공식 쓸 수 있잖아. 6분의 절대값 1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근데 뭐니 얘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베타가 크다고 했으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6이라고. 얘 6의 세제곱. 그러면 당연히 6의 제곱 36이지. 그러니까 공식은 항상 기억하고 있으라고. 알겠지? 뭐 x축과 2차 함수, 직선과 2차 함수. 얘도 직선과 2차 함수지. 그지? 그 다음에 이거 공식 가르쳐준 거 꼭 외워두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x세제곱과 x축 및 두 직선 x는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x는 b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를 s1, s2라고 하면 두 개 합이 30이래. 그럼 뭐 하면 되지. 마이너스 a에서 0까지. 그지? 자, 얘는 마이너스 이렇게 해야 되지? 이 0에서 이걸 빼는 거니까. 항상 밑도형에서 아랫도형 뺀다 생각하면 돼. 그 다음 플러스 0에서 b까지 밑도형에서 아랫도형 뺀 그냥 x세제곱 dx. 됐니? 자, 4분의 1의 x 4제곱인데 마이너스 a에서 0. 자, 0 마이너스 4분의 1의 a 4제곱인데 마이너스 있어서 플러스 더하기 그 다음에는 4분의 1의 x 4제곱인데 0에서 b니까 4분의 1의 b 4제곱. 이렇게 되는구나. 얘가 뭐래? 32래. 그러면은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이 4를 곱한 거니까 144니? 아니구나. 32 곱하기 4, 2, 4, 8, 3, 4, 12, 128이구나. 그지? 산술기하지? 자, 얘는 a 4제곱 플러스 b 4제곱은 2, 그지? A 4제곱, b 4제곱이니까 당연히 얘 a 제곱 b 제곱이 되겠지. 됐니? 자, 얘는 128이잖아. 그럼 1 하면은 뭐니? 64? 그러면 A, B는 8보다 작거나 같겠지. 그래서 최대값은 8이 됩니다. 알겠지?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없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